할렐루야. 삼월 십팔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이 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일 장 이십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일 장 이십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일 장 이십 절에서 마지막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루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더라. 갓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갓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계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칠만 사천육백 명이었더라. 잇사갈의 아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잇사갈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사천사백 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칠천사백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므낫세의 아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오천사백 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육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천오백 명이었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납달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더라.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열두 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였음이라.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밤새 눈이 내렸네요. 꽃샘추위라 그러죠. 꽃이 피는 걸 샘내는 추위래요. 겨울이 물러가기가 아쉽고 좀 더 있고 싶은데 봄이 와서 꽃이 피니까 이걸 샘낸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지금 이렇게 남쪽에는 홍매화가 이렇게 어, 활짝 피었고요. 이제 이 꽃샘추위가 물러나면 이제 꽃이 피겠죠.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또 추위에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민수기가 숫자라는 뜻이라 그랬죠. <clears throat> 출애굽한 백성이 어, 얼마나 되는가, 그리고 어, 싸움에 나갈 만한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을 어, 모세가 각 지파의 장로들이 세워서 보고하라. 어, 사십육 절에 보면 <coughs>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 어, 이같이 이스라엘 이사, 자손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십 세 이상의 남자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 어마어마한 숫자가 나온 거죠. 그러니까 가나안에서 나왔는데 이십 세 이상 된 남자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면 어, 뭐 거기에 부인들도 있고 아이들도 있으면 대략 그래서 한 이백, 이백만 명이 나온 것으로 추산을 합니다. 어, 지금 유대인들은 얼마나 될까? 어, 이 차 대전 때 나치 독일에 의해서 무려 삼백만이 학살당했잖아요. 어, 지금 한 이천만 명 됩니다. 유대인들이. 어, 유, 어, 팔레스틴 땅에 천만 명 살고, 그리고 전 세계에 여전히 천만 명 정도 사니까 지금 이천만 명. 어, 이 열두 지파는 야곱의 열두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모세, 아, 모세가 아니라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연결되죠. 어, 이스마엘 빼고요. 그 다음에 에서 빼고 이삭의 열두 아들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입니다. 이스, 야곱이 열, 이스, 이스, 아, 이, 뭐야, 이스라엘로 이름을 바꿨고 열두 명이. 그러니까 이때가 어, 어마어마한 그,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어, 지금 한, 한 사백 년쯤 흘렀을 거예요. 그래서 한 남자만 육십만이 되었으니까 한 이백만 명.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처음 약속했던 언약이 이루어졌다는 걸 볼 수 있죠. 어, 아브라함이 아들이 없었잖아요. 사라가 임신하지 못하여서 고민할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아들을 주리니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창대하리라. 나, 내게 아들이 없습니다. 어, 그래갖고는 하나님께서 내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기다리다가 못해서 이스마엘을 하갈 처부를 통해서 얻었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약속의 아들을 얻었는데 백세에 얻은 아들이거든요. 백세에 얻은 아들, 그 아들이 이제 쌍둥이 형제를 낳고 그 쌍둥이 동생 야곱이 지금 열두 아들을 낳아서 지금 오늘 본문에 출애굽에서 보니까 어, 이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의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이다. 그러니까 한, 한 오백 년 흘렀던 것 같아요. 애굽에서 종노릇을 사백 년 했으니까 그 전에 이제 야곱이 살았잖아요. 그 전에 야곱이 그 열두 아들들을 데리고 이제 이집트로 왔으니까, 어, 야곱으로부터 따지면 한 오백 년 후에 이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라는 정말 하늘의 별과 같고 땅의, 어, 모래와 같이 많아진 거죠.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면 어느 정도 되냐 하면 아마 중구, 성동구, 동대문구 정도 합친 인구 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어, 굉장히 많은 인구가 이제 한 가정에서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또 하나 그 약속이 성취된 것을 볼 수 있는데 삼십이 절에 보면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 종족대로 세우는데 삼십삼 절 에브라임 지파 그리고 삼십사 절 므낫세 지파가 나옵니다. 어, 요셉은 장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열한 번째 아들인데 아, 야곱이 요셉에게 두 배의 축복을 주었죠. 창세기에 보면 요세, 야곱이 죽기 전에 요셉의 아들들을 와라 그래갖고 두 아들들을 이렇게 손을 어긋맞고 축복을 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 각 아들들이 한 지파씩 이루는데 요셉은 두 몫을 얻었다. 두 몫은 장자의 몫이거든요. 그래서 요셉은, 요셉은 빠지고 요셉의 두 아들이, 어, 에브라임, 므낫세가 각기 한 지파를 이루었다. 근데 그때 손을 어긋맞고 축복을 했잖아요. 오른쪽이, 그래서 요셉이 아버지 장자가, 오른손이 장자 거거든요. 므낫세가 여기 있고 에브라임이 여기 있습니다. 했더니 나도 안다. 그도 큰 자가 되려니와 에브라임이 더 큰 자가 될 것이다 하면서 오른손을 에브라임에게 왼손을 므낫세에다가 얹고 축복을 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에브라임이 먼저 언급됩니다. 그리고 므낫세가 언급이 됩니다. 어, 실, 실제로 삼십삼 절에 보면 에브라임 지파는 사만 오백 명이고요. 므낫세 지파는 삼만 이천이백 명입니다. 더, 동생이 더 큰 자가 되는 거죠. 어, 이걸 보면 다시 약속이 이렇게 성취된다는 걸 보여주고 나중에 북이스라엘의 지도자 지파는 에브라임 지파가 됩니다. 남, 유, 남쪽의 유다의 지파는 유다 지파가 되고 북이스라엘의 지도자 지파는 이스라엘, 어, 에브라임 지파가 되는 걸로 봐서 하나님의 약속이 다시 성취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사십칠 절부터 보면 레위인은 지파에서 기업 뺍니다. 레위인은 숫자를 세지 않아요. 또 레위인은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아요. 왜냐하면 레위 지파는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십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는 이제 하나님께 드림받아서 오십 절부터 보면 성막을 관리하고 성막을 봉사하고 성막 주위에 진을 쳐서 성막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십 절에 보면 성막과 모든 기구들을 운반하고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치고 성막을 운반할 때 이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 그것을 세우고, 또 오십이 절에 이스라엘이 열두 지파가 네 지파씩 세 지파씩 동서남북으로 진을 칠 때 그들과 섞여 살면서 그들은 이스라엘이 성막에 함부로 다가오지 않도록 증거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는 지파로 세워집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원래는 열세 지파가 됐는데 땅을 열두 지파에게만 분배하는 겁니다. 요셉의 아들들 때문에 두 지파가 해서 원래 열두 아들에게 돼서 열세 지파가 됐지만 레위 지파가 빠짐으로 열두 지파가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고요. 그리고 나서 이 레위 지파는 그 각 지파들이 자기들 땅에서 거주할 집을 내줍니다. 그리고 그들 사이에 섞여 살면서 성막에 대한 모든 걸 책임을 집니다. 성막은 텐트잖아요, 그 당시에. 그래서 이동할 때 성막을 치고 그 다음에 아, 거두고 또 잘 때 성막을 치고 그 기물들 또 그것을 관리하고 성막 주위에 함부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보초를 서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드림바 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보면 어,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면 모든 민족이 다 내 것이로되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라 그랬습니다. 어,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하나님의 것이로되 레위 지파가 또 하나님을 섬기는 지파가 됩니다. 이렇게 어, 좀 좁혀오죠. 샘플로. 어, 유대인, 이방인 모든 민족이 우리 팔십억 모든 민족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이 샘플로 제사장 나라로, 제사장 나라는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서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을 소개하는 일이 제사장 지파입니다. 이스라엘이 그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중에서 레위 지파가 또 동일하게 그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나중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남은 자입니다. 점점 좁혀오는데 예수님께서 마지막 남은 자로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하나님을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알리는 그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베드로서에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이제 예수 믿는 우리가 모든 세계 가운데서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소개하고 또 하나님을 전하는 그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수 믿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또 다스리시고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이시라는 걸, 그 구원의 하나님이시라는 걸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제사장 나라로서 하나님 세상 사람들에게 알리는 그 역할을 하는 거죠. 우리의 사명이 그것이다. 레위지파의 사명이 그들과 섞여 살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성막을 섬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세상 가운데 섞여 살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리는 사명이, 나 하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난 모르겠다, 이게 우리 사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사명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 사명을 받았다. 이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주고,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하나님의 축복이 한치의 어그러짐도 없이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봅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이천만 명이나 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계속해서 진행 중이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다. 다시 와서 세상을 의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이다. 그 약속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거룩한 족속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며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전하는 그 사명을 받은 그 사람들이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출애굽하여서 이제 모세가 각 열두 지파는 각 장로들이 인원을 세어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십 세 이상 된 남자의 숫자를 세어서 보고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하여 육십만 명이 넘는 열두 지파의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이 보고됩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참으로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같이 그 백성이 창대하리라 약속하셨던 것이 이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거쳐서 다시 사백 년이 흘러서 그들에게 그 약속이 성취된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는 것을 바라봅니다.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시며 또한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와서 세상을 심판하시리라 하시는 그 약속도 반드시 신실하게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오늘도 그 약속의 백성으로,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레위지파의 사명을 보면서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시고 레위지파를 하나님과 성막을 섬기는 그 지파로 세우신 것을 통하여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며 이 세상에 하나님을 증거하는 제사장 족속으로서의 사명을 받았으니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하며 또 우리의 부르심 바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